이번 시간에는 강력한 고정매듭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로프를 접었습니다. 수평으로 감았죠? 짧은 로프를 3회 이상 감아줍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끝가닥을 접었습니다. 고리에 넣어주는 거죠. 그래서 당겨주면 되겠습니다. 강력한 고정매듭이 되겠습니다. 당겨주면 되죠. 자, 그래서 짧은 로프를 가지고 3회 이상 감아줍니다. 그리고 반으로 접어서 고리에 넣어서 당겨주면 되겠죠. 조정하면 됩니다. 강력한 고정매듭이었습니다.